안녕하세요, forswimmer입니다. 자유형을 하는 데 있어 도움이 될 수 있는 드릴 중 하나, 주먹 쥐고 수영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왜 하는지 모르고 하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. 이렇게 세 가지를 놓고 봤을 때 어떤 방법이 제일 추진력을 만들어내기 힘들까요? 네, 그렇습니다. 당연히 주먹. 하지만 싸움을 할 때는 주먹이 최고죠. 백승호 선수의 지상에서의 동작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살펴보고 다시 물속에서 살펴보면서 설명을 드리면, 자유형을 할 때 손을 펴고 밀고 나가는 것 또한 중요하지만 손 위로 올라가 보면 팔꿈치, 어깨, 몸통, 골반 등 나머지의 관절에서의 감각 및 움직임 또한 중요하게 작용합니다. 주먹을 쥐고 수영하는 것은 물감을 향상시키는 것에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진 않습니다. 한번 수영하는 것을 한번 잘 지켜 자유형을 부드럽게 하기로 소문난 백승호 선수처럼 더 잘하고 싶으시다면 뭐 하나를 하더라도 왜 하는지에 대해 이유를 알고 목적을 가지고 수영에 임하십시오.
안녕하세요, 백승호입니다. 자세한 드릴이나 아니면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영법 질문이 있으시면 forswimmer나 아니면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자세하고 재미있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forswimmer.